어! 뭐야? 어? 어, 씨발 뭐야? 아니. 죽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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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일로와! 일로와! 오, 야야야야야, 이 새끼들 봐라? 다구라려고 진영 짜네? 어, 씨발! 어! 어! 일단 먹을 수 있는 거 먹고요. 여기 밧줄도 있고. 저거 어둡긴 한데. 오! 어, 씨발. 어! 뭐지 이거? 이게 뭐야 이게? 우와! 아, 미쳤다 이거. 냄비를 챙겨오겠습니다. 냄비는 굉장히 귀중하기 때문에. 어? 아이씨. 어디 갔지? 내 그 탈 것이 사라졌는데 갑자기? 와, 내 바이크. 오, 씨, 깜짝. 개색. 깜짝 놀란 거 아니에요? 살짝 마우스가 좀 미끌거려가지고. 하... 동굴이구나. 아, 나 자신이 없는데 근데. 아, 미치겠다. 아, 저기는 아닌 것 같아. 자양강장제? 야! 살아있었구나.
현대적인 도끼. 와, 뭐야, 미쳤다. 방수포. 어우, 씨발, 뭐야. 와, 아니 나는 상상도 못했어. 아, 뭐야. 어, 씨발. 어, 야야야. 씨, 우와, 씨. 어디 갔어? 개새. 아, 쟤 좀 센 앤데? 몸에 문양 있는 거 보니까. 내가 먼저 때렸다, 이 새끼야. 내가 먼저. 여러 마리인데? 아! 아! 아니, 아, 풀고 먹고 튀자. 먹어, 먹어, 먹어. 뭐냐 이건? 어? 아, 이거 내 거잖아. 아이! 지렸다. 대박. 대박 사건. 미쳤는데? 탈 수 있는데 이거? 가, 가나 이거? 와, 미쳤다 이거. 와! 오해하지 마세요. 저 일종 보통입니다. 아이. 뭐 보면 어쩔 건데. 뭐 어쩔 건데. 너도 로드킬 당하고 싶어? 내려, 씨발, 내려. 개새끼들. 버려, 버려, 버려. 개새끼들. 올 거야? 와봐, 와봐, 와봐. 내가 먼저 때렸어. 내가 먼저 때렸어. 죽어! 죽어! 죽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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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. 아씨, 위험한 애다. 좆됐다. 아, 나 죽기 싫은데?
아프냐? 오씨! 죽은 거 아니었어? 많아 이렇게. 지렸죠? 와, 나 갑자기 좀 사냥의 왕이 된 것 같은 기분인데? 또 있어? 지렸죠? 생고기 넣고 샤브샤브. 아, 개맛있겠다. 와, 숲에서도 이런 사치를 누리게 되다니. 뭐 버섯이랑 좀 더 넣을 걸 그랬다. 근데 그래도 이게 어디야. 먹어도 되지 않을까요 이제? 됐다. 아, 이렇게 되는구나. 야, 드디어 이제 먹을 수 있는 거야? 한번 먹어볼까? 아, 든든 딸이. 한 번 더. 아, 진국이죠? 이게 진국이지. 와, 여기 살 떨린다. 입구부터. 천이다. 오호호. 가자. 어떻게 가냐? 아, 개쫄린다. 와, 씨발 분위기 봐. <laughs> 나가. 당장 나가. 못 가, 못 가, 못 가. 어우, 야. 어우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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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어우! 아, 이 새끼들 좀 잘 싸우는데? 도망가자. 야, 재정비를 해. 약 먹어.
야야야야. 아! 미친놈 아니야. 몇 마리야? 어? 아, 여기 안 되겠다. 아니, 원주민 주제에 노래도 듣고 있어. 흔히들 이제 하는 착각 중에 하나가 나는 이제 주인공이라고 해서 셀 거라고 착각을 한단 말이야. 그러면 안 돼. 아이, 아, 와, 이씨. 올 거야? 아, 난 무슨 야생 동물인 줄 알았네. 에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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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어이씨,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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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삽을 만들 수 있는 방법이 없네, 방법이. 어! 아, 이것도 뭔가 장비가 있어야 되나? 설마? 장비가 있어야 되나 봐요? 아니, 뭐야? 씨, 깜짝. 아, 개가. <laughs> 아니, 나 어제 했을 때도 저 박쥐 소리에 엄청 놀랐던 걸로 기억하는데. 일단 가서 자야 되겠어. 어! 씨. 어딨어? 어디 있어? 자. 어딨어? 어딨어?
야! 야! 야, 이 자식아! 야, 이 자식아! 오씨, 또 있어? 또 있어? 또 있어? 또 있어? 어우! 어우, 야, 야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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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납작 엎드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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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엎드려. 수그려. 어? 어, 씨발! 아, 네. 아! <laughs> 물러가라! 물러가라! 가시고. 좀 비켜줘. 나 글로 지나가야 돼. 아이씨. 어어, 어어. 어, 씨발. <laughs> 아, 개새끼야. 아, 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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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하지마, 하지마. 아, 아. 하지마. 하지마. 나 갈게. 나 나갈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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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갈게. 어? 여기까지 왔으면 됐잖아. 아, 중간에 뭐 먹을 거 없었을까? 근데? 아씨, 길막 지나가면 안 되니? 너네 나 때릴 거야? 아, 나한테 오는 거 같은데? 가자, 가자, 가자. 길 터졌을 때 가자. 뭐야.
뭐야? 오이 개새. 제발. 제발. 아니야. 이러지 말자 진짜. 제발. 어 씨발. 어. 뭔가 있다. 오! 뭐야 이거? 어! 어! 나이스. 가자. 됐어. 아. 아. 와, 기빨려. 아, 이 얼마 만에 마셔보는. 아, 숨 막혀가지고 숨이 제대로 안 쉬어지더라고. 아, 무사히 나왔으니까 고기 좀 먹겠습니다. 아, 좋아. 이런 것도 다 살아있으니까 먹을 수 있는 거죠. 아, 이 신선한 바람. 아, 공기가 시원하죠? 아, 나 지금 심신미약 상태야. 너덜너덜해. 지금 어떤 기분이냐면 겨우 생존해서 돌아왔는데 다시 지옥으로 돌아가는 그런 느낌이야. 하지만 스토리를 진행해야 되니까. <laughs> 아, 씨발, 나 따라온다. 뒤에서 지금 따라오고 있다. 아, 씨. 개새끼. 아!
이거 뭐야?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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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죽어, 죽어, 죽어. 어씨, 또 있어? 아이, 아이, 씨, 아이씨. 죽어, 죽어. 아! 아, 나 수명이 깎여나가는 기분이야. 어떻게 갔는데 거기까지. 테이저건. 아, 왜 나가는 길 없냐고. 이거 뭔데 이거 여기. 어, 뭐야 여기. 어? 뭐야? 어? 어. 아우 씨. 아우, 왜 이렇게 세? 왜 이렇게 세? 왜 이렇게 세? 왜 이렇게, 왜 이렇게. 와. 맞다이로는 답이 없다. 테이저건 지지직 얻었어. 그리고 뭐 이거 탈 것도 심신이 많이 지치네요. 자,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